소중한 친구 두 명을 찾습니다. 정혜미, 그리고 정혜은 자매를 찾습니다. 순수한 감성으로 뛰놀던 시절, 천안 청수초에서 소중한 친구 두 명을 만났습니다. 정혜미, 그리고 정혜은 자매였습니다. 그 시절 우리는 정말 순수했죠. 학교 운동장에서 뛰놀고 매점에 같이 가고 비 오는 날이면 우산을 함께 쓰고 집에 가던 그 시간들. 그 중에서도 정혜미라는 친구는 특별히 마음이 끌렸던 기억이 납니다. 그러던 어느 날 1994년 갑작스럽게 두 자매가 서울로 이사를 갔습니다. 서울 도봉구 쌍문동이라고 들었습니다. 그리고 연락이 끊겼습니다. 그 이후로 30년이 흘렀습니다. 기억나는 건 많지 않지만 정혜미 친구가 정의여중을 다녔다는 것도 어렴풋이 기억납니다. 이 작은 기억 하나하나에 그리움이 묻어 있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1993년에서 1994년 천안 청수초를 다녔던 분, 혹은 도봉구 쌍문동 근처에서 정혜미, 정혜은 자매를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한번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연락처입니다. 010-2430-1235. 어릴 적 추억을 간직한 친구를 이제는 꼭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. 지금도 그 시절의 기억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혹시 당신이 그 친구라면, 그리고 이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되셨다면 꼭 한번 연락주세요. 사람 찾기 운동, 사람을 찾습니다. 굿뉴스 GNTV입니다. 좋아요와 공유는 또 다른 재회를 만들어냅니다. 꼭 그리운 사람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